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연세대학교 학술문화처 도서관 사서 한신이라고 합니다. 예, 오늘 저는 어, 학술연구자 그리고 사서분들을 위한 RISS 활용 전략 및 저희 학교 어, 정보 활용 교육, 학술정보 활용 교육 사례에 대해서 발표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교육에 들어가기 전에 이 장표는 이제 학술정보 교육을 담당하는 사서로서 또 어, 코디네이터로서 제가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 또 각 역할별로 실무 고려 사항들은 어떤 게 있을지 좀 도식화해 본 건데요. 사실 요거는 교안을 다 만들고 나서 이제 정리하는 차원에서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만든 장표인데요. 지금 시청자분들 중에 많은 사서 선생님분들도 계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아마 사, 도서관에서 이제 교육 담당 사서로 계신 분도 계실 텐데요. 이 장표 보시고 이제 피드백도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교육 목차입니다. 이렇게 세 챕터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RISS 활용 교육 챕터입니다. 어, RISS에 대해서는 저희 학기 초 도서관에서 진행되는 학술정보 교육들 중에 활용을 하고 있고요. 어, 국내 학술정보 검색과 활용 시스템 대표로 소개를 하고 있고, 어, 중간중간에 실습 시, 진행 챕터로도 들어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저희 도서관 백 퍼센트 활용하기 교육이라는 교육의 교안인데요. 어, 도서관 시설이랑 서비스 그리고 학술정보 검색 기본 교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역시 RISS는 학술, 학위 논문 검색, 어, 국내 대표 서비스 중에 하나로 안내를 하고 있고요. 어, 국내외 저널 article 검색 포함해서 단행본 자료, 소장기관 검색과, 어, 복사 대출 이용 신청 가능 기능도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또 RISS 사이트 접속하는 방법과, 어, 학위 논문 검색 이용 방법 실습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해당 교육 요 실습 진행 화면입니다. 어, 먼저 저희는 이제 도서관 홈페이지 통해서 RISS 접속하는 방법을 안내하고 있는데요. 어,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RISS, RISS라는 키워드로 검색해서 저희 구독하고 있는 데이터베이스 바로가기 링크를 이용해서 들어가게끔 그렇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뭐 RISS 사이트 주소를 바로 이제 이용자 차원에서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 저희 학교 도서관 시스템을 통해서 RISS 기관 접속으로 접속하기 위해서 교외 접속 시스템을 통해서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어, 디비 검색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이 과정 통해서 이제 교외 접속 기능이 어떤 건지 설명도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또 실습 중에는 학위 논문 검색해보는 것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뭐 찾고자 하는 논문의 제목을 이제 키워드로 RISS에서 검색을 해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해당 논문을 찾았으면은 원문 이용하는 방법, 또 이제 인용을 하기 위해서 서지 반출하는 기능도 있다. 이렇게 안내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교육입니다. 신입생 대상 도서관 교육이 또 있는데요. 지금 슬라이드 보이시는 화면은 해당 교육 교안이고요. 요거는 저희 어, 연세대 일 학년 학부 신입생이 공부하고 있는 국제 캠퍼스에서 진행하는 교육입니다. 역시 RISS를 이제 학술 학위 논문 검색 국내 대표 서비스 중에 하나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또 사이트 접속 방법과 학위 논문 검색, 원문 이용, 또 인용 방법 실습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요건 실습 화면입니다. 어, 접속 방법 안내는 어, 아까와 비슷합니다. 또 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서 접속하라, 또 기관 접속이 된다, 그렇게 안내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는 상세 검색 기능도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뭐 필요에 따라서 이제 자료 유형을 학위 논문이라든지 뭐 학술지 논문, 뭐 단행본, 뭐 이렇게 자료 유형 선택하고 또 학위 수여 연도나 학위 구분 등 어, 필요에 따른 조건 지정 방법을 안내하고 있고요. 역시 검색 결과 확인하고 원문 보는 방법, 또 인용 서지 반출 기능도 안내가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술 정보 검색 오버뷰라는 교육입니다. 이제 대학원생 수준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인데요. 어, 학술 논문이랑 학술지 기본적인 검색 방법을 포함해서 어, 각종 인용 인덱스가 있잖아요. 그런 인용 인덱스를 통한 주요 학술지 논문 어, 조사 방법도 추가로 안내가 되고 있습니다. 어, 역시 이 부분에서도 어, 국내 대표 학술 학위 논문 검색 서비스 중 하나로 RISS를 안내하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실습 화면입니다. 어, 이번에는 좀 다르게 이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안내하고 있는 구독 데이터베이스 목록 중에 RISS를 찾아서 어, 들어가게끔 이렇게 접속 방법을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RISS뿐만 아니라 우리 도서관에서 구독하고 있는 다른 디비들은 어떤 게 있는지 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브라우징하는 과정으로 안내가 되고 있습니다. 역시 기관 접속 됐는지 확인하는 방법도 추가가 안내가 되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논문 찾아보는 실습 과정입니다. 음, 뭐 제목 같은 키워드 검색 후에 학술지 논문 탐색 실습을 해보는 과정의 화면인데요. 더해서 이제 해당 저널의 주요 인용 색인 등재 여부도 확인할 수 있는 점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예시로 슬라이드에 나오는 것 같은 경우에는 케이씨아이 등재된 저널에 실린 논문이죠. 뭐 케이씨아이 포함해서 뭐 에스씨아이라든지 뭐 스코퍼스 뭐 요렇게 인용 색인이 들어가 있는 저널인 거를 확인할 수 있다. 그렇게 안내를 하고 또 원문 이용 방법이랑 인용 서지 반출 기능도 안내를 하고 있고요. 또 이제 여기서는 RISS를 개인 계정으로 로그인하면은 또 인용 반출을 할 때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로 인용 반출을, 서지 반출을 할 수 있다. 이런 기능도 추가를, 추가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두 번째 챕터, 어, 저희 학술정보교육 현황과 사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유형별로 좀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교육을 말씀드릴 텐데요. 어, 먼저 첫 번째, 아까 앞서 말씀드렸지만 도서관 백 퍼센트 활용하기 교육입니다. 이 교육은 이제 매 학기 초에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도서관 시설이랑 서비스, 어, 학술정보 탐색, 기초교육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주요 대상은 이제 대학원생으로는 잡고 있지만 학부생도 어, 수강 가능합니다. 기초교육이기 때문에. 그리고 예, 도서관 시설과 서비스, 그리고 기본적인 학술정보 검색법 안내를 주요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학술정보 검색 오버뷰입니다. 앞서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요거는 어, 이 전장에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활용하기 교육보다 한 수준 정도 위 교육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기본적인 논문 검색 방법뿐만 아니라 어, 인용 색인 디비, 뭐 스코퍼스라든지 뭐 에스씨아이 뭐 이런 디비들을 통해서 주요 학술지, 학술 논문을 어떻게 주요 학술지를 파악, 파악할 수 있는지 알아보는 방법을 어, 추가로 안내를 하고 있고요. 또 연구와 논문 작성 과정에서 도움될 수 있는 유용한 데이터베이스, 어, 도서관 서비스 등등 상세 내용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도서관에서 교육할 때는 이런 식으로 주로 관내 스튜디오, 와이캐스트라고 하는 스튜디오가 있는데요. 일, 이인용 스튜디오 정도 됩니다. 이런 스튜디오를 활용해서 교육을 하고 있고요. 어, 슬라이드 사진에 안내된 것처럼 뭐 고성능 카메라, 마이크, 조명, 뭐 방음 설비 등 활용해서 좀 교육을 보다 수월하고 전달력 있게 실시간 교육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도서관 이용 교육에서는 어, 가능한 그 교육 대상, 대학원생들이죠. 교육 대상의 요구를 반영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려고 넣은 슬라이드인데요. 어, 외국인 혹은 재외국민 같은 학생 경우에는 영어 교육 교-, 요청도 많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어, 영어 교육도 개최가 되고 있고요. 또 시간, 주간에 시간 내기 어려운 대학원생들의 요구도 있어서 야간 교육도 영어 교육, 야간 교육 모두 한두 강의씩 정도는 매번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어, 본격적으로 논문 쓰기 시작하는 대학원생들의, 어, 학술적 글쓰기랑 연구 주제 탐색 역량 강화를 위한, 어, 논문 작성 지원 교육 사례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논문 작성법, 어, 저자를 초빙해서 하는 기본 교육, 논문 작성법 교육이 있고요. 또 이렇게 English Academic Writing이라고 해서 학술 영어 글쓰기, 단순히 영어 교육이 아니라 어, 영어로 학술적 글쓰기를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는 이런 교육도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또 연구 동향 분석 우수 보고서 공모전이라는 프로그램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요거는 뭐 인사이트나 사이발 같은 연구 분석 플랫폼 교육을 기수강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그래서 요 학생들이 이제 그 배운 내용들을 활용해서 본인이 연구하고 있는 주제에 대해서 직접 동향 분석 리포트를 써서 제출하는 건데요. 우수 리포트 제출자들에게는 저희가 또 시상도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개 특강 사례입니다. 먼저 통계 특강 같은 경우가 있는데요. 네, 요것도 통계 분석 교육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통계 관련 교육들은 대학원생 수요 그리고 참석자 수가 항상 인기가 좋습니다. 네, 그래서 통계 교육은 지속적으로 개최를 저희가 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영어 발표 스킬 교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학교에 있는 원어민 교수님을 강사로 초빙해서 어 뭐 예를 들어 뭐 영어 학술 대회라든지 요런 때 나갔을 때 어떻게 발표해야 될지, 또 인터내셔널 매너는 어떤 게 있을지 이렇게 사 주차 과정으로 알아보는 교육이었고요. 다음은 우수 연구자 초청 특강이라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 교내 우수 업적상 수상하신 교수님들을 초빙해서 그분들의 연구 성과를 또 공유해보는 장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내공전수 프로젝트란 어, 워크숍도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대학원생 중에 교수님들이 아니라 대학원생들 중에 또 저희 교내 자체적으로 학술 논문, 학위 논문, 우수 논문상 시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수상 학생 대학원생들의 경험과 또 대학원생 뭐 대학원생으로 이제 랩실 랩실 환경이라든지 뭐 논문 쓰는 팁 같은 거라든지 이런 거를 공유하는 교육이 되게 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뭐 대학원생들에게 필요한 통계, 뭐 영어 같은 핵심 스킬 향상이랑 연구자로서의 이제 교양을 어떻게 함양할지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춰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엔 에이아이 활용 교육도 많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뭐 챗지피티와 어, 파이썬을 결합해서 어떻게 교육을 할 수 있을지, 어떤 식으로 어, 논문을 쓰는데 활용할 수 있을지 관련된 교육이 있고요. 또 이런 식으로 연구 윤리 특강도 있습니다. 어, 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논문 작성 지원 도구 페이퍼팔 이용하는 방법에 대한 교육이고요. 어, 지금 보이는 거는 역시 에이아이 활용할 때 어, 윤리 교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에이아이 활용 교육도 물론이지만은 그 에이아이로 논문 쓰는 윤리 부분, 윤리 교육 부분에 대해서는 학교 내 관리자급 그리고 교수자분들한테도 요구가 많아서 이쪽도 좀 빠지지 않고 빠뜨리지 않고 지속적으로 개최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신입생 교육 사례입니다. 앞서서 잠깐 말씀드리긴 했지만요. 이렇게 일 학년 학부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신입생 도서관 교육입니다. 어, 제목이랑 내용 구성은 이 슬라이드와 같고요. 교육은 이렇게 대면 교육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알씨, 어, Residential College라고 해서 어, 국제 캠퍼스에 거의 모든 일 학년 학생들이 이제 모여서 기숙 생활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대면 국제 캠퍼스 도서관, 어, 언더우드 기념 도서관 선생님들이 대면 교육을 진행하시고 있고요. 이런 교육 같은 경우에는 교육 대상을 저희가 학부 기초 필수 교양 과목 중에 글쓰기라는 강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 담당 교수님들에게 매 방학마다 이제 다음 학기에 어, 신청을 받아가지고 요청하신 분들에 대해서 해당 강의 한 시간씩 도서관에서 할애를 받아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뭐 역시 다들 아시겠지만 디비사 퍼블릭 교육도 많이 안내를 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월별로 이제 디비사에서 각 대학교 교육 담당자들에게 이렇게 다음 달에 진행할 교육 안내를 해주시죠. 그래서 월별 공지를 확인해서 저희 도서관 홈페이지 교육 캘린더에 등록을 하고 또 홍보도 하고, 그리고 월말에는 어, 우리 학교 참석자 수 확인해서 어, 정리하는 식으로 업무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도서관에서는 어, 학술정보 교육뿐만 아니라 이렇게 도서관에서 운영하고 있는 최신 아이티 인프라를 활용해서 디엑스, 아, digital transformation 교육도 많이 개설을 하고 있습니다. 요런 코딩 캠프도 있고요. 뭐 어도비 인증 과정 교육도 있고 에이아이 활용해서 콘텐츠 만드는 워크숍도 진행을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어, 운동 클래스, group exercise 클래스도 뭐 요가라든지 스트레스, 스트레스 해소, 뭐 스트레칭 방법 이런 클래스도 매주 개최해서 학생들의 건강도 챙겨주는 도서관이라고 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소개해드린 대부분의 교육이 이제 저희 학교 온라인 교육 플랫폼 러너스라는 교육 플랫폼을 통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실시간 강의 같은 경우에는 요 러너스의 Y Library on Air라는 강의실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지난 강의들은 뭐 도서관에서 진행하는 교육은 물론이고요. 각 강사분들에게도 허가를 받은 경우에는 그 녹화본을 어, 편집을 해서 이런 지난 archiving 강의실에 업로드해서 지난 교육도 다시 볼 수 있게끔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요 러너스 강의실에 있는 동영상 교육들을 바탕으로 이제 매 방학마다 열공 이벤트라는 걸 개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해당 기간에 동영상 교육 최다 수강자에게 어, 선물을 주는 그런 이벤트를 활용해서 선물도 받고 또 저희 도서관에서 운영하고 있는 온라인 교육 강의실도 홍보하는 겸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각 교육 프로그램은 종료됐을 때마다 이런 식으로 설문조사를 항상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만족도, 어, 또 어떤 점이 좋았는지, 또 아쉬운 점은 무엇인지 파악하여 피드백을 하고 있고요. 각 교육별로 뭐 예시를 몇 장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요거는 도서관에서 진행했던 교육이고요. 네, 이런 식으로 뭐 만족도라든지 뭐 기타 의견들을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도서관에서 진행되는 학술정보 교육은 도서관 자체뿐만 아니라 어, 학교 차원의 사업과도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저희 어, 학교 전반에 이제 대학원 혁신사업 실무팀들이 있고 그중에 도서관도 일부로 들어가 있는데요. 담당하고 있는 프로, 도서관에서 담당하고 있는 프로그램은 요 슬라이드 중간에 보이는 세 개가 있습니다. 앞서 잠깐 슬라이드를 보여드리자면요. 예, 교육들 보면은 요렇게 어, 제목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자 초청 특강이었고요. 요거는 영어 프리젠테이션 워크숍, 뭐 연세 우수 연구자 초청 특강, 요거는 내공전수 프로젝트였죠. 이런 식으로 타이틀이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틀로 해서 주기적으로 어, 개최를 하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요 타이틀 중에 중간에 보이시는 연세 연구력 강화 워크숍, 우수 연구자 초청 특강, 내공전수 프로젝트 세 개를 비교과 시그니처 프로그램으로 대학원 혁신사업에서 지정을 해 두었습니다. 요 교육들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주 역량, 부 역량이 이렇게 설정돼 있는데요. 요런 도서관뿐만 아니라 학교 전체 교육들에서 요런 역량들을 다 여덟 가지 역량들을 이수한 학생들에 대해서는 어 이제 시그니처 이수증도 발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챕터입니다. 저희 학술정보 교육 기획과 홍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획 같은 경우에는 어, 기본적으로 학년도 초에 수요조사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이천이십오 학년도가 시작되기 전에 아, 올해 일월쯤에 해서 학술정보교육 수요조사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전체 우리 연세대학교 구성원들을 대상으로 어, 진행을 했었고요. 뭐 교육, 아, 수요조사 결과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응답자 신분별 구성 역시 학부생보다는 대학원생 석박사 합하면은 과반으로 좀 많은 걸 보실 수 있겠죠. 또 응답자의 전공 구성은 오른쪽, 어, 파이 그래프와 같고요. 또 학술정보 교육 참여 여부와 미참여했다면은 그 사유는 어떨지도 조사를 해보고 있습니다. 뭐 사유, 미참여 사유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은 사유가 이제 시간이 많지 않아서라는 사유가 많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뭐 관심 있는 교육이 없다, 어, 교육 정보를 접하지 못했다, 이런 의견이 좀 뒤를 이었고요. 이쪽은 이제 왼쪽 그래프는 신분별로 만족도를 또 조사를 했습니다. 어, 가장 많이 이제 학술정보 교육을, 어, 들어오는 신분은 이제 학부생과 대학원생들이 되겠죠. 이분들의 전반적인 만족도는, 어, 예, 높긴 했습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은 각 교육 주제별로 참여 의향 여부도 조사를 해서 어떤 교육을 좀 우선적으로 혹은 많이, 어, 포커스를 맞춰서 개최를 할지 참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교육 방식별 선호도도 조사를 했습니다. 어, 동영상 교육 이 교육 방식 중에 가장 선호도가 높은 걸로 조사를 됐, 조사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프라인 교육, 실시간 온라인 교육 방식이 뒤를 이었습니다. 아무래도 뭐, 어, 교육 수요자 입장에서는 동영상 교육 부분이 이제 시공간 제약 없이 또 뭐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다시 보고 또 복습해서 반복해서 볼 수 있다는 점, 그런 사유로 동영상 교육이 가장 선호되는 걸로 조사가 됐습니다. 요 다음은 교육 시기별 선호도입니다. 네, 각 교육 주제별로, 어, 교육 카테고리별로 어느 시기에 개최됐으면 좋겠는지 조사를 해봤는데요. 뭐 기본적으로 제일 위쪽에 있는 도서관 백 퍼센트 활용하기 교육, 학술정보 검색 오버뷰 교육 같은 경우는 기본 교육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학기 초가 가장 선호가 높았지만은 이제 대부분의 교육들이 특히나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보시면은 논문 작성 관련 교육이랑 통계 특강 교육에는 좀 심화된, 좀 집중해서 들어야 되는 교육 주제일 수 있기 때문에 회색 방학 중 개최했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압도적으로 많은 걸로, 어, 조사가 됐습니다.
네, 그리고 교육 이제 계획을 세웠으면 홍보를 해야 되는데요. 홍보 방법은 정말 다양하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제 좀 전통적으로라고도 할 수 있겠죠. 어, 요런 식으로 월별 교육 프로그램 리스트를 짜서 어, 도서관 홈페이지 그리고 어, 교내 구성원들한테 보내는 대량 메일 같은 방식을 통한 홍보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저희 도서관에 있는 엘리베이터 옆에 있는 대형 홍보 디스플레이입니다. 아무래도 엘리베이터 기다리는 시간에 보면은 눈이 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디스플레이 관내 홍보도 하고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도서관에서 운영하고 있는 뭐 이벤트라든지 그런 도서관 관련 뉴스들을 홍보하는 인스타그램 계정이 있는데요. 이쪽에도 추가적으로 도서관 학술정보교육 관련해서도 홍보를 시작, 적극적으로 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아까 보셨지만 학술정보교육 미참여 사유에 대해서 교육 정보를 못 접했다, 또 관심 있는 교육이 없었다 응답이 좀 많은 걸로 조사가 돼서 이 부분에 좀 만회를 하려고 최대한 열심히 노력해보고자 이런 많은 방법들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앞서 말씀드린 학년 말 만족도 조사 그리고 학년 초에 진행되는 수요 조사를 바탕으로 해서 어, 이제 올해 교육은 어떻게 진행을 하면 좋을지 과제를 도서관 자체적으로 몇 가지 도출해 본 거를 슬라이드로 어, 표시해 본 건데요. 첫 번째 과제는 시공간의 제약 극복입니다. 보시면 응답 중에 이제 뭐 학기 중에는 랩실 생활로 시간이 없다, 어, 특수 전문대학원생 직장인인데 야간밖에 시간이 안 난다, 이런 의견이 있었기 때문에 어, 방학, 방학이라든지 어, 야간 특강을 확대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야간 교육 같은 경우에는 이제 maybe라고 제가 적어보긴 했는데 아무래도 저희 또 직원으로서 매일 야간 교육을 할 수는 없지만 가능한 또 야간 교육이 필요한 경우에는 어, 최대한 제출해 보려고 노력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시간이 없다, 혹은 교육을 놓쳤다, 복습을 하고 싶다, 이런 의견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술정보교육 동영상 클래스 와이라이브러리온을 통한 활용 방안을, 동영상 교육 이용 방안을 적극적으로 모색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과제는 이제 홍보 채널 다면화입니다. 응답 중에 뭐 교육 정보를 듣지 못했다, 관심 있는 교육이 없다, 이런 의견에 좀 어, 대비를 하고자 어, 전통적인 방식에 더해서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또 에브리타임 같은 학생 커뮤니티도 있잖아요. 그런 쪽으로도 이제 홍보를 진행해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트렌디한 교육입니다. 교육이 이제 맨날 진행되는 교육만 하면은 날이 갈수록 이제 참여자도 줄어들 수가 있으니까 보시면은 뭐 파이썬 통계 교육 열어주세요, 에이아이 활용법 교육 열어주세요, 이런 의견들이 비슷한 의견들이 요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학술정보 교육을 개최할 때에도 뭐 파이썬을 활용한 통계 특강이라든지 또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논문 작성 교육 혹은 에이아이 활용 윤리 교육, 이런 식으로 주제를 좀 트렌디하게 맞춰서 최신성을 확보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제가 준비한 교육은 여기까지고요. 어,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